서울의 온라인 교육 플랫폼인 서울런이 여러 논란 속에서 오는 이십칠일부터 문을 엽니다. 우선 저소득층 학생과 학교 밖 청소년 등 십일만 명이 서울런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보도에 김대우 기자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공약이기도 한 서울런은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인기 강사의 인터넷 강의를 무료로 제공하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입니다. 그러나 시작 전부터 난관에 부딪힙니다. 서울시의회 등이 반대 목소리를 내면서부터입니다.
EBS 강의는 무료로 제공됩니다. 정말 훌륭한 선생님들이 있고요. 초중학교 이 학습부터 교육과정도 모두 무료입니다. 왜 서울시가 새로 만들어야 될까요? 서울시가 나서서 인강 수강권을 주어야지만 교육 격차가 해소, 해소가 되고 학습 격차가 좁혀진다는 얘기인가요? 이 인강 수강권을 주면 아이들이 공부를 하게 되나요?
정치인이 정치를 하는 이유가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분들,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교육조차 받을 기회가 부족하거나 상대적으로 열악해서 어, 꿈을 펼치지 못하는 분들에게 뭔가 정책적으로 기회를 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그런 역할이 정치인들이 해야 되는 역할 중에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오 시장의 서울런은 결국 빛을 보게 됐습니다. 팔월 이십칠일부터 십일만 명을 대상으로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교육청과 협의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취약계층 가정의 초중고등학생과 학교 밖 청소년을 비롯해 다문화 가정 청소년들이 서울런 서비스를 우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런에서는 교육 콘텐츠 전문업체 여덟 곳의 강의가 제공됩니다. 먼저 초등학생과 중학생은 각각 두 개 업체의 강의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은 세 개 업체가 제공하는 강의 가운데 원하는 강의 하나를 정해 들으면 되는데, 초중고등학생 모두 처음 선택한 업체의 강의가 본인과 맞지 않을 경우 다른 업체의 강의를 한 차례 바꿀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홈런을 듣다 보니까 이거는 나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 회에 한해서 일주일 이내에 엘이아이로 바꿔 탈 수 있도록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중등, 고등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생 같으면은 메가스터디도 듣고 대성 마이맥도 듣고 이투스도 듣고 다 들을 수는 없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그 컨텐츠만 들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서울런에서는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한 검정고시 강의도 지원됩니다. 또 실업계 학생들이 진로와 취업 등을 위해 자격증 취득 등의 자기개발을 하는 데 도움을 주는 비교과 강의도 제공됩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